시간 없으시죠? 일 분 안에 돈이 되는 정보 핵심만 전달합니다. 인천 숭의동 현장 목돈 부담 없는 실입주금 이천만 원, 파격적인 가격 인하로 딱 한 세대는 전액 대출을 지원해 그야말로 무입주까지 가능합니다. 일부 세대에서는 서해 바다의 아름다운 낙조를 내 집 거실에서 감상할 수 있습니다. 유월 이십칠일 부동산 대책과 무관하게 진행되는 마지막 기회입니다. 도원역, 숭의역, 제물포역, 트리플 역세권은 기본, 홈플러스는 도보 오 분, 아이들 키우기 좋은 초등학교도 바로 옆입니다. 실내를 보시면 광활한 거실과 효율적인 디귿자 주방, 그리고 팬트리와 넓은 드레스룸까지 수납 걱정은 완전히 끝내도록 구조를 완벽하게 설계했습니다. 호텔식 건식 분리형 욕실은 삶의 질을 한 단계 높여드립니다. 시스템 에어컨, 비스포크 냉장고, 워시타워 등 이 모든 풀옵션 가전을 전부 무상으로 제공하며 여기에 중개수수료 없이 이사비 지원 또는 상품권 이백만 원 혜택까지 이 모든 것을 일 분 만에 보셨습니다. 망설이는 순간 이 최고의 조건은 다른 사람의 것이 됩니다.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 제가 직접 완전한 입주까지 책임지겠습니다. 공일공 삼구일일 칠이칠오입니다. 인생의 기회를 잡으십시오.